오늘 또 이렇게 이게 종로 나오는 김에 예전에 제가 진짜 한 10 몇 년 전에 갔던 중국집이 하나 있습니다. 영생덕이라고, 그때 제 기억에 장모님하고 가서 <laughs> 그때 이제 짜장면 먹었었나? 뭐 하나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 나왔는 김에 한번 또 바로 근처에 영생덕이 있어가지고 한 그릇 먹고 가고, 저기가 되게 오래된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만 해도 한 30년 넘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요일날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지만은 그 유명한 거 한 그릇 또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영생덕 종로 이제 한 가운데 있는 곳이죠. 오늘 영업하는가?
몇 분이세요?
저 한 명인데 식사 혹시 지금 되는가요?
네, 한 분 저 안쪽으로 앉으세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일 제가 여기 한 15년 만에 왔는데 제일 추천해주고 싶으신 메뉴 군만두요?
군만두가 제일 잘 나가.
그러면 또 면 종류는 야끼우동.
식사는 야끼우동.
그러면
야끼우동이나 삼선 짬뽕 빨갛게 드시는.
예, 그게 제일 좀 대표 메뉴. 야끼우동 한 개하고 군만두 한 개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주문했으니 자리로 다시 이동.
내부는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옆에 어항이 있는데 어항에는 이제 물고기는 없습니다. 자, 여기 한 15년 정도 만에 왔는 것 같은데, 일단 사장님께서 이제 군만두하고 야끼우동이 이제 대표 음식이라고 하셔가지고 또 한번 또 먹고 그래 가도록 하고, 여기도 되게 오래되었습니다.
현대병원에 가는데 가비가 와 난 친구 안 간다. 연비아이다. 내가 그가 그 정상공부 대장도 오고 다 니 와는 야, 이 새끼 내가 내일만 죽을지도 모르게 이 씨발 좀 차라 야.
옛날에 제가 왔을 때는 이 정도까지는 진짜 안 유명했는데 지금은 많이 알려지고 유명해져 가지고 손님이 굉장히 많아요.
난 내가 우리 계산하기 다 했잖아.
얼마나 했다고.
야끼우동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손님이 많아서 제가 빨리 먹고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아이고.
네.
대판데? 근데 그게 근데 하는 무크만 사람 좋잖아.
우동이 들어있고, 오징어.
배우가야. 술만 먹으면 해드려 가본다.
상황.
마, 그래, 니 잘하네.
없이 뭐마
그게 이제, 해 가본다. 그래, 저 동인동에 살았잖아.
재우가 재우고 내가
죽었다.
단무지가 굵기와 크기가 다른 게 직접 썰어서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도 술 생활, 열어오고,
전화에 안 가고 간다 간다 오지 마라 안 간다.
니 연락 들어.
대구의 야끼우동이라고 하면은 수성대학교 근처에 리땡이라는 곳이 유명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보다 여기 야끼우동이 간도 더 괜찮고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나 그 병원에 갔다가 6개월까지 안 갔다.
동가전 술을 안 먹으니까 또 안 터지.
음식은 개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얼마나 바닥바닥하다.
공경이 가더라요.
우리 동네 친구
그 왔어.
기다리시면 안내해 드릴게요.
내가 전화해가 막 요즘 막 마늘 주고 먹고 와야 내가 또 찾아줬어. 가가지고 얼마 안 돼가 엄마가 이거 반죽만 다 뺐잖아. 야, 그걸 간다카이 잠시 가쁘대.
네.
얼마 얼마라고요?
군만두.
술도 잘 먹고. 나는 완전히 가라 이랬다.
두 분 들어오세요.
아, 크다 만두.
내가 여기서 누웠을 때 전화해.
안쪽으로 앉으세요.
제가 엄마 전화 좀 그만해라. 너 죽겠다 이가지고.
네 분 들어오세요. 통로 안쪽으로.
<coughs> 그 비싸이랄까 이가.
그 뒤에 줄 서고 계시면 안내해 드릴게요.
어?
비싸이랄까. 니 배 없다 이가. 저 목소리 나갔냐?
내가
아파도 경비에 나간다. 한 200만 이상 받아야 나 한자 피했다 이게. 요새 보험 안 한다.
그 얼마 전에 전화하니까 그것은 안 하더라.
응.
내 저거 내 바로 위에 그 행수하고 저거 외삼촌 거나
그래. 그래. 아, 그 가자.
그 행수하고 우리 만나가 좀 있다가 동생 전화해. 야, 내 너희 누나 봤는데 봤다.
무시야, 이 씨발로. 야, 안 된다, 이거. 가라. 그 무시 내고 있다가. 도저히 저기 고철로 올라가는데 배가 없을 때는 구하는 게 많아. 옆에 막 잡아. 많이 왔다. 고철로 올라가. 근데 사람이 지금까지 통계적으로 보면 그냥.
17,000원이.
네, 감사합니다. 솔직히 이름이 영생덕이라고 처음에 지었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그러면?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이 댁에서 지어진.
아, 지으신 거라 가지고. 잘 먹고 갑니다. 수고하세요. 네. 아, 일단 방금 야끼우동하고 저거 군만두 후딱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사람이 많아서 사실 저는 혼자 먹으러 왔는데 뒤에 또 기다리는 분이 계셔가지고 일단 빨리 제가 나오는 게 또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후딱 먹고 나왔고, 야끼우동은 9,000원이고 군만두는 8,000원입니다. 금액은 조금 싼 건 아닙니다. 근데 확실히 맛있습니다. <laughs> 야끼우동이 막 너무 맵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고 진짜 적당히 맵고 적당히 단맛이 섞여 있어 가지고 제가 사실 중식을 많이 먹지 않습니다. 한 번씩 간혹 가다가 이제 먹고 하는데 제가 먹어본 야끼우동 중에서는 진짜 손에 꼽힐 정도로 확실히 야끼우동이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군만두 같은 경우도 피가 생각보다 얇아서 좀 바삭해서 좋았었고, 금액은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맛이 있기 때문에 한번 여기 우리 종로 쪽에 오시면은 한번 오셔서 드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역사가 있고 또 전통이 있는 집이에요. 옆에 지금 동상이 보이시나요? 이게 아까 전에 사진 찍고 있길래 제가 잠깐 앉아가지고 <laughs> 또 이렇게 이제 보여드렸는데, 영생덕이라는 이름은 지금 사장님께서는 잘 모르신답니다. 그 이제 저 윗대에서부터 이름을 지어서 내려왔는 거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왜 영생덕으로 이름을 지었는지는 제가 들을 수가 없었었고, 확실히 오래되고 유지되고 있는 집들은 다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맛이 있어야지 그게 이제 유지되기 때문에 한번 중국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생덕 오시게 되면은 야끼우동하고 군만두, 여기 사장님께서 이제 추천 메뉴로 말씀 주시는 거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에 또 다른데 가서 또 먹고 또 소개도 드리고 또 얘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